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뉴스입니다. 국힘당은 헌재를 직접 찾아가 항의를 하겠다며 재판관 흔들기 총공세를 하는가 하면 윤석열 극렬 지지자들은 문형배 재판관의 집 앞까지 쫓아가 규탄 시위를 하는 등 헌재 흔들기가 도를 넘어도 너무 넘었습니다. 이 정도면 내란 세력들로 간주를 하고 전부 체포해야 되는 거 아닌가 싶기도 한데, 이 헌재 흔들기에 빠질 수 없는 인물 중에 한 사람이 바로 국힘당의 나경원입니다. 그동안 나경원의 페이스북을 보면 여러 차례에 걸쳐서 헌재를 비판해 왔는데, 재밌는 것은 나경원의 꿈이 헌재 재판관이 되는 것이라는 겁니다. 나경원은 오늘 기자회견을 열고 초임 판사 시절의 저의 꿈은 헌법재판관이 되는 것이었다. 그러나 지금 대한민국 헌재 재판을 보면서 참담함을 금할 수 없기 때문에 이 자리에 섰다. 헌법소라는 본연의 책무는 내팽개치고 정치적 편향성과 졸속 심판으로 헌정질서, 사법정의를 훼손하고 있다면서 법복 입은 정치재판관들의 재판소, 미리 탄핵의 답을 정해놓고 마구 찍어내는 탄핵 공장이라는 비판까지 듣고 있다. 어쩌다 헌법의 최후의 보루 헌재가 이 지경에 이르렀냐. 이제 기관의 존폐에 대해서도 심각하게 논의할 필요가 있다. 이번 계엄 탄핵 정국은 우리 사회 곳곳에 숨어있던 좌파 사법 카르텔의 민낯을 드러냈다라고 입을 털었습니다. 답을 구할 필요도 없이 이미 정답은 전 국민이 다 알고 있는데 무슨 답이 따로 필요할까요? 나경원 같은 자가 헌법재판관이 될 일도 없겠지만 이런 자가 재판관이 됐더라면 대한민국 법치는 진즉에 무너졌을 겁니다. 그리고 이재명 대표와 민주당을 겨냥해서는 악마의 눈에 악마가 보이는 것인가? 자유민주주의와 법치주의를 지키려는 국민을 악마로 폄훼하는 게 민주당이 말하는 민주주의인가? 민주주의를 입에 담을 자격조차 없는 가장 반민주적인 망발이다라고 부들거렸는데, 자, 나경원이 입에 거품을 무는 걸 보니까 윤석열 탄핵 시간이 드디어 다 됐구나. 오히려 안심을 하게 됩니다. 악마의 눈엔 악마만 보이는 것인가? 사돈 낱말하고 있습니다. 권영세도 헌재가 답을 정해놓고 서두른다며 내란죄를 뺀 이유가 실제 내란 행위가 없기 때문 아닌가라는 황당한 주장을 이어갔는데, 이 사람들은 눈깔 안 뜨고 다니나 봅니다. 사실 헌재가 8차 변론기일까지 마친 후에 9차, 10차 변론기일을 추가 지정한 것에 대해서 오히려 우리 국민들은 불만이 더 많습니다. 윤석열에게 더 이상 들어야 할 말도 없고 들을 가치도 없는데 왜 자꾸 시간을 질질 끄냐는 겁니다. 국회에서 박수를 안 쳐줘서 계엄령을 내렸다는 것이 이게 도대체 말입니까? 계엄령이 아니라 계몽령이라는 주장까지 하며 희한한 말을 늘어놓고 아무 일도 없었다는 궤변 같지도 않은 궤변을 우리 국민이 언제까지 들어야 합니까? 헌재는 더 늦추지 말고 즉시 탄핵 결정 내려야 합니다. 지금 윤석열 측에서 하야는 없다라고 주장을 했지만 일각에서는 하야를 할 것이라는 주장에 힘이 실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법적으로는 어렵기 때문에 정치적인 하야를 해야 조기 대선에서 지지층을 결집할 수 있다는 그러한 주장들인데, 이에 대해서 권영세가 관훈클럽 토론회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불복 방법이 있고 없고를 떠나 국힘 지도부는 헌재 결정을 받아들인다는 생각이다 라면서 하야가 법률적으로 가능하느냐의 문제는 별개로 하더라도 하야할 경우 모든 문제를 잠재울 수 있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하야는 대통령 본인의 중대한 결심이지 변호인단이 하고 말고 할 문제가 아니다. 현실적으로 하야는 고려되지 않는 것으로 생각되고 고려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옳은 방법은 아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자, 권영세가 이런 주장을 하는 걸 보니 오히려 윤석열이 하야를 선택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여집니다. 하야를 통해 본인은 아니더라도 김건희의 망명을 도우려 하지 않을까. 이미 명태균 특검이 눈앞에 닥친 상황에 김건희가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은 그 길밖에 없을 거라 생각하고 실행하지 않을까, 그렇게 추론해 봅니다. 자, 관련해서 오늘 윤석열 부부 공천 개입 의혹에 대해서 창원지검이 중간수사 결과를 발표를 한다더니 이 공천 개입에 관련한 부분에 대해서는 결론을 내지 못하고 사건을 결국 중앙지검으로 이첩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의혹 관련자 대부분이 서울 등 창원 이외의 지역에 거주를 하고 있고 행위를 한 지역도 주로 서울이라면서 현 수사팀이 중앙지검으로 이동해서 수사를 계속할 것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수개월 동안 그 많은 사람들을 불러 조사해놓고 차고 넘치는 증거에도 불구하고 내내 뭉개고 있다가 이제 와서 중앙지검으로 이첩을 해서 수사를 하겠다는 것은 또 조작하겠다는 것으로밖에 해석되지 않습니다. 명태균 특검이 조속하게 진행돼야 할 듯합니다. 자, 한편 윤석열 지지자임을 드러냈던 JK 김동욱, 지인이 그런 얘기를 한다. 이제 누가 네 노래 들을 때 투사, 열사 이런 이미지 때문에 노래를 제대로 듣겠냐고. 난 투사, 열사를 자칭한 적도 없고 그런 칭호 받으려고 한 적도 없다. 솔직히 땡땡 내 노래 듣기 싫으면 그냥 듣지 말라고 하고 싶다. 내가 전 국민에게 내 노래를 다 좋아하게 만들어야 할 사명감 갖고 음악을 하는 건 아니니까 뭐 그렇다고 라고 망발을 내뱉었습니다. 역시나 윤석열 지지자 수준답습니다. 남의 나라에서 인지도 좀 올라가고 돈 좀 벌었으면 겸손해야 하는데 교만이 하늘을 찌릅니다. 윤석열이 내란을 저지른 것도 결국에는 극우 유튜브의 세례가 됐기 때문이라는 주장이 많은데, 오늘 이재명 대표가 아주 작심 발언을 했는데 그 중에서도 확실한게 하나있다. 국힘보다는 민주당이 낫다라며 뚝배기를 제대로 날렸는데 초딩만도 못한 행동들로 정신 못 차리고 있는 자들 정신교육시키는 이재명 대표의 발언 잠시 들어보겠습니다.
지금 우클릭 했다고 국민의힘이 더불어민주당 경제정책 또는 경제중심 정책을 비난을 하는데 우리 홍성국 의원께서 최고위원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더불어민주당은 원래 경제중심 정당입니다.
DJ께서 대중경제론이라는 책을 쓰기까지 했고, 또 IMF 극복을 해냈고, 또 IT 기반을 만들었고, 한류의 토대를 만들었죠. 노무현 대통령 아시는 것처럼 한미 FTA를 통해서 대한민국의 성장의 기틀을 만들었습니다. 문재인 정부 역시 신남방 정책으로 경제 영토를 넓히기 위해서 애를 썼죠. 더불어민주당은 우리 국민들의 더 나은 삶을 위해서 언제나 성장을 추구해 왔습니다. 경제 발전을 추구해 왔지요. 경제 발전을 추구하지 않는 정당이 어디 있겠습니까? 대한민국은 자본주의를 기반으로 한 시장 경제 질서를 존중하는 또 시장 질서에 기반한 나라입니다. 어떻게 경제와 성장을 신경 쓰지 않을 수가 있겠어요? 경제와 성장을 신경 쓰지 않는 것은 바로 국민의힘입니다. 그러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1%대 성장률이 추락을 해도 계엄하고 내란 일으켜서 영구 집권할 생각이나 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더불어민주당이 최근에 이 상속세 문제에 좀 시정을 하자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 이언주 최고위원이 적절하게 지적하신 것처럼 지금 28년 전에 만든 면세 기준, 배우자 또는 기초공제 각 5억씩 10억까지 이게 지금 28년이 지났습니다. 그 사이에 물가도 올랐는데 집값도 올랐는데 그 기준을 그대로 유지하니까 아무것도 늘어난 거 없이 세금이 늘어난 겁니다. 이 서민들의 세금이 늘어났잖아요. 우리가 이 감세를 해주자는 게 아니고 사실은 증세를 막자는 겁니다. 똑같은 문제가 월급쟁이들한테도 있어요. 아니 무슨 뭐 재벌이니 초부자들은 세금을 다 깎아줬는데 월급쟁이들은 과표 구간을 그대로 유지를 하니까 명목임금이 올라가면 누진과세 구간에 들어가게 되잖아요. 뭐 실제로 소득은 늘지 않았는데 세금이 늘어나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이거 증세 당한 거 아닙니까? 이거 부당하죠. 이런 거 좀 고치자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공평하게, 실질적으로 평등하게 만들자. 이런 걸 놓고 국민의힘이 민주당이 무슨 우클릭을 했느니 자꾸 무슨 변화를 하느니 그런 얘기를 합니다. 세상이 바뀌고 상황이 바뀌었는데도 변하지 않으면 그런 거를 바보라 그럽니다. 바보.
상황이 바뀌면 당연히 바뀌어야죠. 지금 대한민국 경제가 얼마나 나쁩니까? 더불어민주당은 그간에 성장을 추구하되 그 성장이 공정하도록 해왔던 겁니다. 즉 국민의힘 쪽이 보수정당, 요즘 뭐 보수정당도 아닌데 이 파쇼정당, 범죄정당, 이 파쇼 범죄정당이 해왔던 것처럼 분배나 서민의 삶이나 민생이나 공정함 이런 것들을 도외시했지 않습니까? 근데 민주당은 성장을 하되 공정성을 기해서 성장의 기회와 성장의 결과를 공평하게 나눔으로써 지속적으로 성장하게 하고 모두가 함께 더 잘 사는 세상을 만들려고 했던 것입니다. 지금은 경제 상황이 너무 어렵다 보니까 그 비중을 살짝 조정해서 경제 성장에 좀 더 방점을 찍고 있는 것이지 그냥 복지, 분배 다 버리고 오로지 성장으로 그렇게 바뀐 거 아닙니다. 좀 세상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가 부족해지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경제 문제에 관한 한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국민의힘보다는 낫습니다, 민주당. 아무리 부족하고 못나도 국민의힘보다는 분명히 낫습니다. 제가 장담하는데 제가 계속 저걸 쳐다보고 있잖아요, 매일. 오늘 다행히 환율이 1441원까지 좀 내려가고 있어서 다행인데 코스피 지수가 지금 2500에서 겨우 2600대로 겨우 턱걸이 하고 있어요. 민주당이 집권을 하면 특별한 변화 없이도 저게 2600, 2000대인데 저 3000대 찍을 겁니다. 왜 그러냐? 아주 단순해요. 일단 시장이 공정해질 것입니다. 주가 조작하면 혼낼 거예요. 주가 조작해서 수십억씩 수백억씩 벌고 수만 명, 수십만 명한테 피눈물을 흘리게 해도 아무도 책임을 묻지 않으니 누가 투자하려고 그러겠어요? 뭐 외국인 투자자들이 웬만해 투자하겠습니까? 이런 불공정한 나라에. 불공정이 증명되고 있잖아요. 이 불투명성이. 그리고 멀쩡한 회사 쪼개가지고 자회사 만들어서 마음대로 주가 떨어뜨리는 소수의 대주주가 이익 보는 이런 거 고쳐야 되잖아요. 상법 개정해야죠. 원래는 자본시장법을 개정해야 됩니다. 근데 자본시장법을 개정하려니까 국민의힘이 반대하잖아요. 그러니까 할 수 없이 상법 개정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한반도 평화 문제가 주가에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까?
지금 한반도의 군사적 긴장이 커지니까 코리아 디스카운트가 심해져서 이 주가에 영향을 줘요. 그게 5%라고 해도 얼마입니까? 엄청나죠. 근데 민주당 이 대화하고 한반도를 좀 더 안정시키면 당연히 주가가 올라가겠죠. 그리고 지금 국민의힘 정권처럼 맨날 거짓말에 남 헐뜯기나 하고 집권당인지 산당인지 이 알 수 없는 이런 행태를 계속 보이면 산업경제정책이 사라지지 않습니까? 도대체 이 나라의 경제 방향이 뭔지 산업정책이 뭔지 전혀 몰라요. 그래서 산업경제정책 명확하게 하고 방향을 제시하면 그것도 역시 주식시장에 영향을 미칠 겁니다. 이런 몇 가지만 기본적으로 개선돼도 왜 2500대에서 저렇게 헤매고 있겠어요? 경제는 민주당 빈말로 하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하나 더 붙여서 경제는 민주당뿐만 아니라 안보도 민주당입니다. 이게 농담이 아닙니다. 이게 지금 숫자로 증명할 수 있는데 실제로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냉정하게. 보수 정권이 집권했을 때 국방비하고 진보 정권, 이 민주 정권이 집권했을 때 국방비 비교해 보십시오. 명확하잖아요. 국방 예산 대폭 늘은 게 다 민주 정권 때 아닙니까? 또 방위산업 발전한 거 다 민주당 정권 때 아닙니까? 또 하나만 더 얘기하면 무슨 북한이 퍼주기 했다고 계속 비난하고 그러던데 이 거짓말도 이런 거짓말 하면 안 돼요. 숫자를 보세요. 북한에 지원한 금액이 보수 정권 때 훨씬 많아요. 지금 한번 인터넷 한번 쳐보십시오. 챗GPT에 한번 물어보세요. 그 가짜 언론에 속지 마시고 국민의힘처럼 거짓말이나 하는 그 정당의 허위 선전에 속지 마시고 한번 찾아보십시오. 각 정권별로 대북 지원 금액이 얼마인가. 정치인은 최소한의 사실에 기초해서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요즘 국민의힘 거짓말 너무 많이 해요. 민주당이 이 자리에서 한 얘기조차 왜곡해서 거짓말을 만듭니다. 분명히 A라고 말했는데 B라고 말한 건 거짓이다. 뭐 이런 식으로 공격을 합니다. 그것도 공식적으로. 언론인들이 여기 수십 명이 계신데 그리고 이 방송 카메라로 다 찍혀 있잖아요. 이러니 정치가 되겠습니까? 싸움만 하는 거죠. 국민의힘 정신 차려야 됩니다. 아직도 여전히 집권 여당 아닙니까? 이 내란을 일으킨 그러나 구속된 그 윤석열이 1호 당원이라면서요. 집권 여당 맞지 않습니까? 나라 살림을 형식적으로 책임을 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최소한의 양식을 갖춰야 됩니다. 최소한의 책임감을 가져야 된다.
그 초딩들도 이러지 않습니다. 반장 시켜놓으면 책임감 가지고 일해요. 근데 어떻게 5,200만 이 국민들의 운명을 책임지는 국가를 권력을 맡고 있으면서 뭐 이런 거짓말에 무책임하게 발목이나 잡고 거짓말이나 하고 이러면 되겠습니까? 정말로 중요한 거는 헌정질서 파괴 행위에 동조하면 안 됩니다. 지금 헌정질서 파괴하고 있잖아요. 민주공화국의 기본 질서를 망가뜨리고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동조하고 있잖아요. 그런 짓들을 하면서 어떻게 이 나라 주권자들을 대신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하도 답답해서 좀 말이 길었습니다. 정신 차리기 바랍니다.